2026년 미국 증시를 흔드는 세 가지 거대한 트렌드. 첫째, 금리의 귀환. 5천년 최저치였던 실질 금리 다시 상승 중. ERP 주식 리스크 프리미엄은 낮아지고 주식이 더 매력적이다. 둘째, AI는 이제 보너스다. BofA는 말합니다. AI는 gravy 추가 소스일 뿐. 진짜는 생산성과 CAPEX, 설비 투자, 회복이다. 기업이 돈 쓰기 시작했고 중소형주도 랠리에 합류 중. 셋째, 섹터의 시대. Mega cap tech만 보던 시대 끝. 금융, 산업, 에너지, 헬스케어까지 리더십이 롤링 중입니다. 요약하면 tech는 여전히 강세하지만 이제 가치 기반 tech, 금리, 정책, 인프라 투자, 오링, 산업, 금융, 수혜, AI는 배경음. 주인공은 생산성. 지금은 개별 주식 선별이 가능한 stock pickers market. ETF 사기 전에 무엇을 사야 할지부터 다시 봐야 할 때입니다.